네, 우리 레위기 말씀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레위기 네 번째 시간 정결함으로 생존하라입니다. 우리가 같이 읽었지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죠? <laughs> 네, 이 레위기의 치명적인 약점인데 사실 13장 앞에부터 보면 더 모를 거예요. 이게 뭘 빨아라, 뭐 불태워라 등등. 오늘은 옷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또 정결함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 옷에 대한 명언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알고 했던 명언은 이걸 것 같아요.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다. 맞나요? 아, 옷은 없고. 자, 옷이 없음을, 잠깐 이건 중요해. 이거 옷이 없음을 누가 판단해 준 거야? <laughs> 내가 보기 없는 거야. 아, 누가 보기에도 없어. 확실해? <laughs> 하긴 거기는 또 딸이 셋이니까 막, 예. 입으려고 했는데 누가 입고 가고 막 이런 적 있지 않아요? <laughs> 에헤이. <laughs> 예. 여러분 공감하세요? 옷은 많은데 입을 옷이 없다? 아, 옷이 없어. 예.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있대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코디 생각 없이 마음에 드는 옷을 일단 지르고 본다. <laughs> 네. 두 번째, 기본템이 별로 없다. 그러니까 청바지 흰티 같은 약간. 세 번째, 입지 않은 옷을 버리지도 못한다. <laughs> 계속 쌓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안 입는데 계속 쌓아가. 네 번째, 뭘 입어도 맵시가 안 난다. 그러니까 옷태가 안 이쁜 거야. 내가 저 마네킹 보고 샀는데 저 모델 보고 샀는데 <laughs> 내가 입으면 이상한 거야. 약간 이런 느낌. 다섯 번째, 안 입어보고 산다. 그렇죠. 요즘에는 쿠팡으로 그냥 환불하던가 이렇게 하는데, 근데 안 입어보고 사는 것까지 좋은데 교환이나 환불을 귀찮아한다. <laughs> 그냥 납둬보면 언젠가 입겠지 뭐 하는. <laughs> 일곱 번째, 교복 수준 유행템이라 입고 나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 노스페이스 패딩 같은 <laughs> 나갔는데 한 10명 중 스키니진 같은 거. 네. 근데 8번이 되게 충격적이에요. 살이 쪘거나 살이 빠졌다. <laughs> 그러니까 이전에 샀던 옷들을 못 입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네. 9번은 예뻐서 샀지만 입기 불편한 옷이 많다. 그러니까 입으면 이쁜데 활동이 어려운 복들 있잖아요. 이렇게 쫙 핏대는 옷이라던가 그런 옷들.
10번째, 입는 옷만 계속 입는다. 전 약간 이런 편이거든요. 전 옷이 여러 개 있긴 한데 입는 옷만 입어요. 마지막, 본인도 이유를 알지 못한다. <laughs> 내가 왜 이런지 모르겠다. <laughs> 분명히 옷을 내가 늘 사고 있는 것 같은데 왜 몸만 입으려면 없지? 이유가 뭐지? 도저히 모르겠는 거예요. 본인도. 몇 가지나 여러분들 해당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도 몇 가지가 공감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이제 본문이 이제 광야를 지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의 코디는 어땠을까요? 옷차림은 어땠을 것 같아요? 항상 똑같은 옷? 패션쇼 하면 안 되나요? 사람들의 옷이 막 이렇게 성경에 쓰여있지 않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옷을 좀 추정해 본다면 <laughs> 일반 제사장 옷은 좀 이랬어요. 그러니까 약간 통짜로 된 옷에 허리에 끈을 묶고 약간 이런 옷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제사장은 이제 흰 옷이었고 다른 사람들은 흰 옷이 아니었을 수 있겠죠. 근데 광야 생활하는 동안 옷이 당연히 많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옷이 많지 않았을 정도가 아니라 어쩌면 한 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느헤미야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40년 동안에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40년 동안 하나님이 보호를 하셨는데 먹을 것만 준 게 아니라 어떻게 했냐면 옷이 헤어지지 않았대요. 혹시 여러분이 다 40살이 안 됐으니까 여러분의 0살 때부터 입었던 옷을 갖고 계신 분 있나요? 부모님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베네 쪼고리나 혹시 잘 갖고 있으면 그때 산 것과 멀쩡하게 남아있다. 뭔가 이상한 거야. <laughs> 뭔가 잘못 만들어졌다. 이게 옷감이 아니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광야에서 사실 뭘 잡아야 가죽으로 옷을 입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 지금. 그러니까 그럴 수 없으니까 보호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는 어쩌면 신발이 하나, 또 옷이 한 벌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이 무슨 얘기냐면 이 옷에 악성 곰팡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옷이 헤어질 만한 어떤 병균이 옷에 생긴 상태예요. 흔히 이제 피부에 생길 수 있는 병인데 이것이 옷에 생겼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레위기를 보다 보면 11장부터 15장까지는 이제 정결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엇을 깨끗하게 하는 것, 부정한 것을 버리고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지난주에 나왔던 거룩과 거룩하지 않은 세속의 관점과 조금은 또 다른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늘은 옷이나 천이나 가죽이나 이런 제품들에 곰팡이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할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당시에 이제 옷에 이게 생겼으면 이 옷을 입은 사람이 어떻게 될까요?
전염이 되는 거야, 곰팡이가. 그럼 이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가서 전염이 되죠. 근데 지금 여기는 200~300만 명의 합숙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 중에 어떤 전염병이 돈다고 치면은 우리처럼 갑자기 이렇게 거리두기 해갖고 성막을 지은 다음에 진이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저쪽에 가 있고 막 이러면 큰일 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제일 좋은 방법이 전염병을 안 생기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잘 관리하라고 이제 건강의 문제들을 다루시는 건데, 여러분 사람은 내면이 중요할까요? 외면이 중요할까요? 아, 둘 다. 그래서 결국엔 둘 다가 중요하죠. 근데 우리의 사회에서는 <laughs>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여기는지 아세요? 외면? 그러니까 되게 잘생겼는데 성품이 되게 그지 같아도 괜찮은 <laughs> 이런 사람. 아, 탈락이야? 성품이 너무 좋은데 너무 못생겼어. 못 꾸며. 이러면 어떻게 해요? 아, 꾸며주면 돼? 아, 어. <laughs> 여러분의 이상형의 외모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아, 누구 한 명한테 굉장히 시선이 막 쏠리네요. <laughs> 넌 없는 것 같은데? 막 이렇게. <laughs> 왜? <laughs> 여러분, 사람의 어떤 성장을 판단하는 게 성숙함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걸 따질 때 내면을 따지나요? 외면을 따지나요? 그렇죠. 내면을 따지죠. 야, 너 외모가 되게 성숙해졌다라고 하면 느낌이 어때요? 늙은 것 같다. <laughs> 별로 안 좋게 느껴지잖아요. 사실 우리 사회에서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여기냐를 보려면 아이들한테 뭘 가르치는가를 좀 보면 되거든요. 제가 동화 하나를 준비해 왔어요. 종이봉지 공주라고 본 사람 있어요? 네, 종이봉지 공주예요. 오! 나와서 소개해 주세요. <laughs> 네, 이게 어린 아이들한테 이제 권장하는 도서인데 초등학교 2학년 국어 교과서에 수록된 동화라고 합니다. 공주랑 왕자가 있어요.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용이 나타나서 성을 부순 다음에 이 용이 왕자를 잡아갑니다. 그래서 불로 막 싹 해갖고 했는데 다행히 왕자의 옷은 타지 않았는데 나머지 옷들이 막 다 타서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공주가 용을 잡으러 갑니다. 왕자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던 뭔가 그 남자가 구하러 가는 거가 전혀 다르죠. 그래서 옷을 입어야 되잖아. 그래서 뭘 입냐면 종이 봉지를 입어요. 그 종이로 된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있는 그런 걸 이제 구멍 뚫어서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용의 길을 쫓아갑니다. 쫓아가갖고 용에게 도착해요. 용한테 막 용을 어떻게 이기냐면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막 골려서 너 저거 못하지 하고 막 하면 용이 막 나 날 수 있어 하고 막 날아다니면서 돌아오면 너 불도 못 쏘지 하면 불 쏘게 하고 막 해갖고 이렇게 해서 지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깁니다. 그래갖고 왕자를 구해. 근데 왕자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런 상태로 지치게 해서 했는데 왕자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laughs> 왕자가 한 대사를 그대로 읽어드릴게. 너 꼴이 엉망이구나. 아이고 탄내야. 머리를 온통 헝클어지고 더럽고 찢어진 종이봉투나 뒤집어 쓰고 진짜 공주처럼 생겼고 다시 와! 라고 써있어. <laughs> 그랬더니 공주가 뭐라고 하냐면, 넌 옷도 멋지고 머리도 단정해. 진짜 왕자 같아. 하지만 넌 겉만 번지르한 껍데기야. 라고 하면서 자유롭게 뛰어가는 모습으로 동화가 끝납니다. 이게 초등학교 때 학생 교과서에 들어가 있는 과목이에요. 애들한테 뭘 가르쳐주고 싶은 걸까요? <laughs> 내면을 보라는 거죠. 내면을. 예, 외모를 보지 않고, 예, 누가 구해주면 잠만 말고 쫓아가라고 <laughs> 하는 거 말고 <laughs> 그런 거 말고 일단 구원받아 뭐 이런 거 말고 내면을 중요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사실은 내면만 중요한 건 아니고 외면도 사실 중요하죠. 저는 이 내면의 아름다움이 외면으로 표출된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외모를 꾸밀 수는 있고 가릴 수는 있는데 진짜 내면이 잘 되어져야만 외면도 아름답고 이쁘게 꾸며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내면을 알 수 있나요, 여러분? 여러분 사람 봤을 때 저 사람의 내면이 막 보여요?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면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대화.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생각보다 우리의 만남의 대화는 쉽지 않습니다. 왠지 아세요? 사람을 처음 만나면요, 초두 효과라는 게 있어요. 처음 만나면 아, 이 사람은 이럴 것이다라는 인식이 박혀버린대요. 네. 그래서 이 인식은 사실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근데 살다 이게 오래 지내다 보면 그 인식이 바뀔 때도 있고, 아, 진짜 저 사람은 저렇구나라고 인정될 때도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누가 이제 연애를 시작할 수 있게 되어서 소개팅을 나왔는데 초두 효과가 발휘돼서 바뀌었어 머리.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떤 사람은 좋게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좀 나쁘게 볼 수도 있잖아요. 저 사람이 좀 날 나쁘게 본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아우, 이 시대의 쿨함. <laughs> 아우, 그래, 뭐 별거 없지 뭐 그냥. 어? 슬리퍼에 반바지에 그냥 양말 신고 나가고 그냥. <laughs> 네, 그래서 원래는 처음 만나는 사람일수록 더 우리가 외면을 잘 챙겨서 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첫 시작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내면의 정결뿐 아니라 외면의 정결까지도 이야기하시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안에도 깨끗하고 밖에도 깨끗해야 이 정결이 완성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세 가지 사례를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악성 곰팡이가 이제 생겼을 때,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게 악성이에요. 그러니까 전염이 있는 거가 생겼다라는 건데요.
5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그 색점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베의 날이나 실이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지니 이는 악성 나병인즉 그것을 불사르지나. 뭐라고 하시냐면 불태워야 된다고. 그 옷이 정확히 전염병이 붙은 거면 불태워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가 옷에 만약에 뭐가 생겼으면 버리고 말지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앞서 얘기했듯이 이 사람들 옷이 몇 벌이라고? 한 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면 내가 가진 유일한 옷을 하나님께 뭐라 그래? 불태우라고 그래. 여러분 태울 수 있겠어요? 그 옷이 다시 생긴다는 보장도 없는 거잖아요. 광야예요. 뭐 어디 가서 그래 새 옷 사다가 교체할 것 옷 사다가 쇼핑해갖고 바꾼 쿠팡 광야 23번지 뭐 이렇게 해갖고 <laughs> 달려오는 세계가 아니고 지금 이 사람들에게는 유일한 것을 버려야 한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광야 생활뿐만 아니라 신약에 오면 아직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다 뒤엎지 않으실 시대에 신약에서는 옷이 어떤 역할을 했냐면 이불의 역할을 해요. 되게 길게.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렇게 오리를 갈 거면 십리를 가게 하고, 이 말씀 알아요? 예수님께 하신 말씀. 누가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도 내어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겉옷이 그 겉옷이에요. 누가 내 겉옷을 가져갔어. 내 이불을 뺏어간 거예요. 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안 내주면 차라리 네 속옷까지 다 내줘서 너의 어떤 주도권을 가져라, 이런 내용이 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그때까지만 해도 이 옷은 정말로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걸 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는 적당히 그 부분을 자르거나 혹은 거기만 불태우거나 거기만 자르고 뭐 수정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하나님 뭐라고 하냐면 버리래요. 그리고 옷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가지고 있던 옷이 그랬다면 이 사람을 한동안 진영에서 추방해야 돼요. 왜냐? 그 사람한테 전염병이 올랐는지 안 올랐는지를 확인해야 하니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건 타협할 수 없는 문제라고 하시는 거예요. 유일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진영 안에 있어야 보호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건 타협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약속의 땅으로 가는 이 정복의 시간 동안 나중에 이제 여호수아가 정복 전쟁을 해서 땅을 얻게 되는데 땅을 얻은 다음에 이 타협의 문제가 굉장히 크게 시작돼요. 여호수아서를 보면은 전쟁을 잘 한 것처럼 보여. 근데 여호수아 다음에 사사기를 보잖아요. 1장에 어떤 내용들이 등장하냐면 쫓아내지 못했다, 쫓아내지 못했다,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들의 이 변명의 이유는 아주 명확해요. 쟤들이 되게 큰, 되게 강한 무기를 가지고 있다. 오늘 오전에 들었던 말씀 중에 말씀처럼 그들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고 우린 철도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우리가 이길 수 없다고 하는데 하나님은 계속 얘기하시는 거죠. 아니, 내가 너희랑 같이 가니까 이길 수 있어. 타협하지 마 라고 하는데 나중에 어떻게 타협을 하냐면 이렇게 타협을 해요. 우리 사사기 1장 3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스불론은 기브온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어떻게 타협을 했냐면 쫓아내지 못했다, 싸우지 않았다 정도로 타협하면은 타협이 아니잖아. 그냥 안 한 게 버린 거니까 싸워봤는데 쫓아내지 못했어. 그래갖고 우리가 쟤네들을 가만히 놔둔 게 아니라 하나님 쟤네를 가져다가 우리가 종으로 삼았어요. 이 정도면 되지 않나요? 라고 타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타협을 했는데 이 타협을 하니까 이제 가나안의 문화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장을 넘어가면요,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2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다른 세대가 일어났는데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을 모른대. 이렇게 광야를 지나고 정복전쟁에서 막 모든 성을 딱 한 번 치고 다 이겼거든요. 그래서 성을 정복했어. 그리고 정착을 했는데 그 믿음이 타협을 하면서 끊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알지도 못한대. 그렇게 광야에서 기적을 많이 경험했고 끊임없이 그 얘기를 하던 사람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한 세대가 생겨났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럽혀졌을 뿐이라고 해서 그냥 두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럼 물을 마시는데 여러분 물 안에 뭐가 조금 묻어있는 컵이라면 바꾸시겠어요? 안 바꾸시겠어요? 바꿔야 되잖아요. 언제나 물컵이 막 시커멓게 하고 우리 학교 오는 경우는 한 번도 없단 말이에요. 아주 조금이에요. 어떻게 보면 찰나에 잘 못 볼 수도 있는 그 조금이 그 물을 더럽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재밌게도 사탄은요, 우리에게 이 타협을 요구해요. 여러분, 사탄이 우리에게 찾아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우리에게 어떤 너 하나님 버리고 나한테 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아무도 안 갈 거거든. 그렇게 가는 사람 있으면 가만 안. <laughs> 근데 사탄은 귀신같이 우리의 아주 교묘한 부분을, 우리의 정말 약점을, 아, 요 정도면 괜찮지 않아? 적당히 하는 거 괜찮지 않아? 너 한 명쯤은 괜찮지 않을까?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사탄이 하나님 앞에 찾아온 최초의 사건이 예수님의 광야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최초의 시험이 이래요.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광야에 돌들이 막 널브러져 있잖아요. 예수님께 얘기하는 거예요. 야, 예수야, 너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면 여기 있는 많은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해. 근데 이걸 좀 더 자세히 보잖아요. 어떤 얘기냐면 돌이 진짜 많은데 저 돌들은 복수고요, 떡덩이는 단수예요.
수많은 돌들 중에 야, 하나만 떡으로 만들어봐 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큰 일도 아니잖아? 그 정도는 괜찮지 않아? 너 지금 40일 동안 배고프지 않냐? 내가 뭐 큰 거 바래? 조그만 거, 뭐 다이아 이런 조그만 거 <laughs> 이런 말 한다고. 사탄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만 타협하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이것이 사탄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방법입니다. 그럼 조그만 거라고, 내게 유일한 거라고, 하나님 이거 버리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버리라고 할 때 우리에게는 그 타협할 수 없는 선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어떤 것을 타협하고 계십니까? 혹은 어떤 것을 여러분 붙잡고 놓지 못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남녀가 사랑을 한다고 치면 여러분 상대방에게 혹시 이렇게 요구하세요? 야, 나 적당히 좀 사랑해 라고. 야, 너무 나 올가매지 말고 연락도 좀 줄이고 보러 오는 것도 좀 줄이고 너 너무 과한 것 같아. 날 사랑하는 거 좀 과한 것 같아 라고 하는 사람 있으세요? 적당히 사랑하자 우리. 적당히 사랑하다가 그냥 적당한 때 적당히 결혼하고 적당히 <laughs> 사랑하자라고. 아무도 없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왜 신앙생활은 적당히 해야 됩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 사랑하는 거 왜 적당히 해야 됩니까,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래요. 막 되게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들 옆에서 야, 너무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사람이 꼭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히려 그 열심히 하는 사람의 그 뛰어난 불 같은 그 모습을 우리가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적당히는 없어요. 적당히는 이미 발을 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적당히 사랑하는 게 아니라 열렬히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적당히 사랑하지 않으셨잖아요. 하나님이 뭐 어떤 팔 한쪽만 내어주셨어요? 어떤 고통만 받고 십자가에서 아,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내려오셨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정말 피 흘려서 죽으심으로 그 고통을 모두 감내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그렇게 열렬히 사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이렇게 분명하지 않을 때의 사례예요. 53절과 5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제사장으로 명령하여 그 색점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레 동안 간직하였다가. 한번 빨아보래요. 왜냐하면 이게 얼룩인지 곰팡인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빨면 없어질 거고 얼룩이면 곰팡이면 남을 거니까 빨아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삶에 죄라는 것이 아주 명확할 때가 있습니다. 아, 이건 죄인이구나. 아, 내가 지금 하나님의 반대편으로 가고 있구나. 근데 대부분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애매할 때가 있어.
왜냐면 완전히 벗어나지는 않고 오늘 여기 안 가는 게 죄일까? 혹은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게 괜찮은 걸까를 판단하기가 쉽지 않죠. 근데 그 판단을 어디서 해야 되냐면 하나님 앞에 와서 내 삶을 빨아봐야 돼. 내 삶이 얼마나 더럽혀져 있는지, 지금 내 삶에 죄가 묻어 있는지, 혹은 어쩌다 묻은 얼룩 정도인지를 하나님 앞에 판단받고 빨아봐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무엇으로 판단하시겠습니까? 내가 예배에 나왔다고? 나 지금 잘하고 있다고? 이런 걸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판단하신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히브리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하나님 뭘로 판단하신다고요? 말씀으로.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찔러 주신대요. 막 아픈 거야. 막 말씀 듣는데 막 이 소리 때문에 아픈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의 어떤 내가 감추었던, 내가 하나님 앞에 다 말하지 않았던, 남들은 모르는 나의 삶의 어떤 부분을 하나님께서 찔러 주신대. 그걸 떠오르게 하시는 거예요. 아, 내가 그거 잘못한 거구나. 저 말씀이 나에게 들어오면서 나에게 그것을 깨닫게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대부분 이렇게 회중에게 말씀을 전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나 이 말씀은 나 개인에게 들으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오늘 예배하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니까 저한테 이런 걸 시켰겠죠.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laughs> 내 마음이요? 물론 이 말씀은 저에게도 허용되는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에게, 하나님은 나에게, 내가 이 말을 하면서 내가 듣게 될 거 아니에요? 누구보다 제 설교를 제가 제일 많이 듣겠죠. 여러분, 오늘 오전에도 말씀을 듣고 이 시간에도 여러분 말씀을 듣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을 찌르고 있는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물론 찔림이 없을 수도 있어요. 내가 잘 살아왔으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내게 내가 오늘 하루를 붙잡고 갈 수 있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붙잡으십시오. 여러분이 그냥 주일에 왔다가 가는 그런 시간 말고 이왕 이 시간, 이 하루를 주 앞에 드렸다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여러분에게 행하시는 그 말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활력이 있어서 우리를 저 찌르시는 저 말씀이 우리에게 오셔서 나를 판단해 주시고 나를 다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길 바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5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옅어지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 곰팡이가 사라졌어. 되게 옅어졌어요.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야. 근데 옅어졌어. 그러니까 사람 생각이 어때요? 아, 이 옷 안 버리고 이거 놔두면 결국 없어질 수 있겠다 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찢어버려라.
55절에 보면 그래도 불살라 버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버려야 될 것은 확실히 버려야 하기 때문이에요. 회개의 모양만 있고 아, 이거 내가 괜찮을 것 같아, 내가 잘 해볼게 라가 아니라 그 원인을 남겨두잖아요. 다시 그게 살아나고 다시 그 죄성이 우리에게 발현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는 너무나 명확해요. 우리 안에 내가 약한 것, 사탄이 나를 공격하는 것, 내가 은혜가 없을 때 나의 모습에서 드러나는 것. 여러분, 그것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서 주님 앞에 오늘 그 모든 것들을 잘 해결받는 정결함을 얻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주일이 그리고 우리 예배가 이 옷을 빨러 오는 시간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한 주간 거룩한 옷을 입고 흰 옷을 입고 살다가 세상 속에 살면서 나도 모르게 느껴지는 그런 악한 것들이나 이런 것들로 막 더럽혀졌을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다 씻겨주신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끝나고 이제 가면서는 어떤 마음으로 가시겠어요? 여러분, 만약에 한 주간 가서 아, 나 다시 옷이 깨끗해졌어. 흰 옷 입은 분들 되게 많은데 깨끗해졌어. 나가면서 아, 오늘 잘 빨아졌으니까 이번 주 신나게 더럽히고 돌아와야겠다 라고 나가겠어요? 그래서 꼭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세탁 능력을 시험해보는 사람들이 있어. 아, 내가 이만큼 타락해서 살아왔는데 주일날 오니까 그래도 은혜를 주시네? 다음 주는 좀 더 나가야겠다. <laughs> 약간 하나님하고 이게 줄타기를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 어느 때까지 가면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않고 혼내실까? 여러분, 하나님께 혼나기 전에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혼나기 전에 깨달으세요. 그럼 부모의 입장에서 아이가 오늘 어제 빨래를 한 옷을 나가자마자 한 10분 만에 더럽히고 다시 돌아요. 속상하잖아요. 저라면 등짝 스매싱을 날릴 거예요. 그냥 야이! 그러면서 흰 옷을 사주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주일마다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의 회개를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옷으로 정결한 옷으로 다시 입혀주신다고 하세요. 여러분도 아마 오늘 은혜를 누린다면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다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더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한 주간 내가 더럽혀서 왔던 예배에서 이 더러운 옷을 해결받는 예배가 아니라 이것을 유지한 다음에 이 다음에 있는 어떤 깊은 곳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예배가 여러분에게 펼쳐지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절대 옷을 더럽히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은혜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거고 여러분, 은혜 안에 이 모든 것을 해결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정결함으로 이 땅 가운데 더럽히지 아니함으로 생존해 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